안녕하세요, 미스터 봉봉이에요. 오늘은 베지터가 열심히 싸우고 있죠. 왜 베지터가 싸우고 있냐면요, 바로 베지터의 와이프, 그러니까 결혼한 상대죠. 자, 부르마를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베지터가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자, 그럼 부르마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 자, 부르마는 일단 삼백 원부터 이제 설치가 되고요. 이렇게 그냥 한적한 곳에다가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부르마 나왔을 때 잘 이용하실 줄 모르는 분들이 이제 부르마도 적들이 오는 그런 최전선에 가장 먼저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렇게 뭐 한적한 곳에 설치를 해도 돼요. 부르마의 이제 효과는요, 이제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돈을 주거든요. 저렇게 이제 웨이브를 끝날 때마다 돈을 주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 이제 업그레이드를 안 했을 때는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오십 원씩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점점 그 돈이 올라가게 되는 거겠죠. 자, 일단 첫 번째 업그레이드는 이백칠십오 원입니다. 자, 건물이 높아졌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백 원씩 주게 되죠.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요. 자, 이제 백 원. 자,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니까 백 달러씩 줬는데, 자, 일단 이제 건물이 또 높아졌고요. 요번에는 이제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이백칠십오 원이 주어지네요. 야, 이제 점점 돈이 많아지는 거겠죠. 일단 부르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스토리 모드에서 솔플을 할 때는 사실 그다지 큰 의미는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팀플, 여러분들 친구들과 같이 게임을 하실 때는 어, 몇몇 사람들은 이제 적들을 막고 또 몇몇 사람들은 이제 부르마를 설치를 해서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이제 돈을 더 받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하니까 야, 좀 더 멋있어지고요. 숫자도 생기고 요번에는 이제 끝날 때마다 육백오십 원씩 주어지네요. 야, 대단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무한 모드에서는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밖에는 없거든요. 부르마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부르마는 진짜 무한 모드 들어갔을 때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업그레이드는 사 단계까지 가능하고요. 일단 사 단계는 일단 업그레이드 비용이 삼천 원입니다. 네, 요번에도 웨이브가 끝나니까 육백오십 원이 들어왔다는 표시가 나왔었죠. 자, 일단 삼천 원이 될 때까지 잠깐 기다려 보고요. 삼천 원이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남편인 베지터가 정말 열심히 싸워주고 있죠. 야, 부르마를 위해서 진짜 이렇게 열심히 싸워주는 거냐? 어, 그런 거냐? 야, 한 마리 더. 어, 그래.
자, 요번에 이제 마지막 업그레이드인데요. 이제 삼천 원을 들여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면, 이야, 이제 형광색으로 바뀌었네요. 야, 집이 엄청나게 멋있어졌고, 그 다음에 웨이브당 이제 천사백 원씩이 들어오거든요. 야, 천사백 원 정도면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스토리 모드에서 솔플을 할 때는 십오 단계까지 밖에는 없기 때문에 굳이, 어, 부르마를 설치를 하고 또 업그레이드를 하는 돈 가지고 차라리 다른 캐릭터를 설치를 하는 게 훨씬 낫고요. 무한 모드가 갔을 때, 이럴 때는 진짜 부르마가 굉장히 좀 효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계속해서 돈이 남아 돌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충분히 시켜줄 수가 있겠죠. 베지터야, 뒤에서 부르마가 지켜보고 있어. 친구들과 팀플을 많이 하는 분들이라면 이 부르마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십오 단계 웨이브까지 다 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부르마를 팔아서 저 돈을 가지고 나머지 캐릭터에 투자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